할게요. Adoption, 채택하다지? 채택하는 것. 뭘 채택한데? 어떤 접근법이래. 근데 요거만 가지고는 안 되잖아. 그지? 뭐 긍정적이어라 또는 미소 지어라. 알겠지, 그지? 이런 접근 방법을 채택하는 것이 일지도 모르겠다. Feasible이란 말은 그럴듯한, 실현 가능한 뜻입니다. 그럴듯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리더들에게 좀 뭔가 합당하진 못하겠다. 이 소리죠. 어떤 리더들에게, 뭐보다냐? Worker들보다. Front line만 읽어도 될 것 같은데. 최전방에서 일하는, 알겠죠? 현장에서 일하는 worker들보다 리더에게는 맞지 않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앞에서 일하는 일반 일꾼들은, 일반 직원들은 항상 웃어줘야겠죠. 그죠? 어. 근데 그런 부분이 리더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해를 하셔야 돼. 자, 이런 front worker들과 worker들처럼 리더가 종종 경험합니다. 좌절적인 어떤 사건들을. 때때로 이러한 사건들이 일 수 있습니다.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리더들에게. 뭐보다냐? 그 뭐라 그래야 돼? 조직 그러지 말고 이런 회사에서 보여주는 룰보다. 이해됐나? 좌절적일 수 있겠습니다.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강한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어떤 룰? 되라는. 미래식으로 해석해야 돼. 뭔가 긍정적으로, 다시 말해 항상 웃으라는 회사에서 말하는 룰, 이것보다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웃지 못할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 이거 아닙니까? 이해를 하셔야 돼. 아마도 concern, 이런 우려사항들에서, 우려사항들 중에서라고 할게요. Greater가 읽혔다면 그 친구는 이해한 게 아닙니다. Concern만 읽히는 게 정상이죠. 이해해서 읽는 거 잘 이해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디스플레이를 회사에서 정한 거죠. 이어야 한다는, 좀 항상 긍정적이어야 한다는 이런 디스플레이 룰이 deprive, 박탈합니다. 이런 지도자에게서 뭘 박탈하느냐? Discretion이란 말은 자유재량이란 뜻이에요. 자기 스스로 막 쓸 수 있는 권한, 자유재량. 자, 어떤 자유재량이냐? 이런 리더들이 필요로 하는, 뭐 하기 위해서 필요하겠습니까? 그건 뻔하죠. 이런저런 감정을 다 표현하는 게 돼야겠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이런 worker들과는 다르게 어떤 worker들 보여줘야 하는 같은 감정을 뭐 맨날 웃어줘야겠죠? 반복해서 보여줘야 하는 반복적인 방식으로 repetitive fashion이라고 했습니다. 얘와는 다르게 리더가 보여줘야 합니다. Wide range of, range of는 많은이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 많은 감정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사용해야 됩니다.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Considerable은 뜻은 조심하시고 상당한이란 뜻이죠. 상당한. Considerate, 알에이티로 끝나야 사려 깊은이고 판단을 좀 해야 됩니다. 어떤 판단?
이런 감정이, 즉 어떤 감정이 딱 맞아 떨어질지 그 상황에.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이런 조직에서 말하는, 즉 회사에서 말하는 display rule. 다시 말하면 항상 웃어라라고 한 거잖아, 그지? 리더에게 하는 항상 웃어라라고 하는, 지워져라. 이런 룰이 아이고 주는 게 틀림없습니다. 틀림없더라 이렇게 해야 되나? 이런 룰이 줘야 합니다. 음, 줘야 합니다. 리더에게 자유를 줘야겠습니다. 어떤 자유? 보여줄 다양한 감정이라고 써 있어야 돼요, 무조건. 이해되지? 자, 그리고 모두 줘야 된다. Autonomy, 자율성을 줘야겠습니다. 사용할 다양한 판단을 갖다가 또 considerable 똑같이 썼네요. 그죠? 어떤 판단이냐? 어떤 감정에 관한 판단을 내려야겠습니다. 주어진 어떤 시간에서. 상황에 맞는 판단을 내리고 거기에 따라서 감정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리더는. 이해됐지?